쿼터 노바디 미스방 십칠 대 십, 미스방 앞서고 있습니다.
파울 그대로 가는 거죠.
어, 그거 아니지. 그 파울 없 영이지.
쿼터는 쿼터는 영이에요?
나그치 슛!
베트남이네, 베트남.
뭐 진호 형 아프다며 또 나갔어?
성국이 형이 일본어.
한 점! 십삼.
이 번이지. 야, 뭐해?
아,
아, 하영아 럭키.
승호야, 상국이 형 좀, 상국이 형.
쏘지 마, 넌 쏘지 마, 씨.
아, 롱리 롱리 롱리
감 잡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롱리. 나이스. 간다 간다 간다.
삼 대 이잖아, 삼 대 이.
아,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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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나같이 슛! 수비를 해야 돼. 수비를.
승호야, 하시면 돼. 어?
십 초!
아하, 근처에 쑥 올라간다.
우와, 이서. 아, 왜 애들 다 외곽에 있어, 근데 얘네들?
나같이 나같이 찍었어. 내가 내가 찍었어.
아, 이거 일 쿼터 잘 깔았는데.
야, 다시 시작해야지. 이제 이 쿼터인데 뭘.
십 초! 칠, 육, 오, 사.
아, 뱉어낸다 뱉어낸다. 오늘 승우 안 된다. 오늘 승우 안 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우와, 좋다. 와, 멋있다. 너무 어떻게 하지?
이준경 잘해.
너무 벌어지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작, 작전 타임 하나 해, 작전 타임. 또 간다, 또 간다.
설마.
한 사십 퍼센트 될까? 승률이? 인테?
그죠?
인테?
사십 퍼센트면 프로래요.
그지? 아니, 너무
와, 왼손.
삼십 퍼센트만 돼도 이제.
오.
오, 앞에.
야, 다시 시작해, 다시 해. 없어. 오! 파울!
누구야?
누구야? 사 번.
한국에?
성국이 형.
한국에 이름이 없나?
누가?
어, 들어왔어. 야, 씨.
들어간다! 아이. 승우 형 오늘 집, 지금 한 대여섯 개 쏜 것 같은데 하나도 안 들어갔어.
오, 나이스.
어!
아유.
저건 파, 파울해도 나만 나가네.
어, 나이스.
없다, 없다.
너무 삼 점인데 못 쏘. 애들이 늘 안 쏘고 너무 삼 점만 쏘고 있는데 다 밖에서도
아, 저 진짜 하고 싶네. 페이크하니까 다 뛰네.
워낙 잘 들어가지고. 와, 참. 안 뚫린다, 안 뚫린다.
오, 오.
그치, 쓰리? 아, 깝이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구경하고 있어, 규식이 형. 아.
팔, 칠.
아니야. 스크린 밀었어. 밀었어.
무빙 스크린? 무빙 밀고 수영이 수영이가
십 번, 십 번. 수영 밀었, 밀었어. 스크린 하면서.
올라가자.
어우.
슈터. 슈터. 아니야. 확실히 확실히 좀 짧다.
십육 초.
민수 형 봐, 민수 형 봐. 럭키.
어, 구멍이 없어.
쓰리.
아이고.
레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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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브.
얼굴 맞았다.
얼굴에 공을 들어.